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이번 강의는 엑셀 비즈니스 활용 스킬업으로서 총 여섯 시간 일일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료 동영상 링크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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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데이터 대시 뱅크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 보다 구체적인 자세한 동영상이나 유료 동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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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데이터 캠퍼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데이터를 실습용 데이터를 받아보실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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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데이터 뱅크 씨오 점 케이알에 접근하시게 되면 제가 만들어 놓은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 가입을 하신 후 여기서 가입 인사 기본적으로 한 번만 하시면 바로 등급이, 등급업이 되십니다. 본 과정은 오에이 과정의 엑셀 스킬업 one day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제가 분할을 해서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해 드릴 예정입니다. 실습용 데이터는 다운로드라는 부분에서 엑셀 기초 데이터 분석, 그래서 엑셀 십 다시 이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엑셀 십 언더바 공이를 사-, 어, 검색을 하시게 되면 해당하는 파일 엑셀 십 언더바 공일 엑셀 기초 실습 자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게 되면 피벗 테이블까지 엑셀 강의가 모든 것을 일반적으로 포함되어 있고, 이 과정은 이 실습하는 현재 강의하고 약간의 파일 위치나 폴더 자체는 좀 다르겠으나 해당하는 부분은 동일한 파일로 제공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아이디 통계 분석용 가지고 다시 한번 다른 어, 이거 가지고 다시 한번 뭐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렸던 폴더로 요거 여, 못 여셨던 분들을 위해서 다시 폴더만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못 여신 분들은 다시 한번 여, 찾아볼게요. 자, 제가 드렸던 폴더에서 폴더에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데이터 제공용, 여기서 엑셀 강의입니다. 엑셀 강의. 여기서 해당하는 피벗, 여기서 다시 한번 에이치아이디 통계 분석용으로 누르시면 해당하는 에이치아이디 통계 분석용이라는 결과치를 얻어내실 수 있게 됩니다. 진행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일괄적으로 빈도 분석 말고 기술 통계를 한꺼번에 구해보실 건데요. 클릭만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클릭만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 엑셀에다가 이거는 분석 도구라는 걸 탑재를 한번 하셔야 돼요. 엑셀에다가 분석 도구라는 것을 탑재를 해야 되는데 저와 함께 탑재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가시면 파일이 있으십니다. 왼쪽 상단에 가시면 파일이 있으시고요. 파일에 옵션을 누르면, 다시 파일에 옵션을 누르면 추가 기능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뭐라고요? 추가 기능 찾으셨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이동이라고 나와요. 추가 기능의 이동. 자, 여기서 분석 도구하고 분석 도구 비배를 선택해 주십시오. 여기서 뭐라고? 분석 도구하고 분석 도구 비배를 선택해 주세요. 안 나오세요?
아, 점수가 안 나와서.
아, 아니요, 이게 맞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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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아, 이제 두 개.
이거 맞아요. 분석, 뭐죠? 공구라고 나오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이거 데이터 분석이라는 메뉴가 나타나요. 왜 그러세요? 분 나온 비슷한 게 찍는 거지. 응. 분석이라고 나왔잖아요. 예. <laughs> 분석이라고 나왔네, 뭐. 자, 여기 보시면 분석도구, 분석도구 비별을 선택합니다. 자, 그러시면 데이터의 데이터 분석이라는 메뉴가 나타나요. 데이터의 데이터 분석이라는 메뉴가 나타나실 겁니다. 나타나셨습니까? 자, 한번 눌러 보실 건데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을 텐데 우선 데이터 시트로 가세요. 여기 있는 뭐라고요? 데이터 시트로 가셔야 돼요. 데이터 시트로. 왜냐하면 얘가 현재 기수 통계를 돌리기 위해서는 문자가 섞이면 안 돼요. 여기서 뭐라고요? 문자가 섞이면 실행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숫자로만 있는 것만 할게요. 다시 뭐라고요? 숫자로만 있는 거를 기수 통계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분석 도구라는 걸 넣게 되면 맨 위에서 여섯 번째인가? 여기 보시면 기술통계법이라고 있어요. 위에서 여섯 번째를 보시면 기술통계법이라고 나타나실 거예요. 확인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입력 범위를 결정해야 됩니다. 입력 범위를 결정해 볼게요. 범위를 선택하실 때는 얘를 그냥 다 선택해도 됩니다. 다 선택해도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A부터, A부터 다 하진 않을게요. 너무 시간이 좀 제 컴퓨터가 상태가 안 좋아서 R까지만 넣을게요. 여기서 뭐라고요? R까 다 선택해도 됩니다. 근데 제가 좀 처리, 컴퓨터가 상태가 지금 안 좋아서 처리가 좀 속도가 많이 느릴 것 같아서 그래서 전체에서 A부터 R까지만 넣겠습니다. 여기서 뭐라고? A부터 R까지만 넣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맨 위에 변수명이 있나요? 없나요? 어, 맨 위에 변수명이 있기 때문에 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요약 통계량 뭐라고요? 요약 통계량을 선택하십시오. 다시 한번요. 범위를 선택하시고 맨 위에 변수명이 있었기 때문에 얘를 하나 선택하시고 그 다음 요약 통계량. 여기에 중간에 문자가 섞이면 계산이 안 돼요. 자, 확인 눌러보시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제 컴퓨터 상태가 조금 느려서 그런데 아마 조금 기다리시면, 자, 범위를 다시 찍겠습니다. 범, 범위 찍으세요. 찍어서 다시 한번요. A부터 그냥 이렇게 다시 A부터 요, 요 정도만 하실게요. 그냥. 네. 되셨죠? A부터 여기 놓으시고 메뉴 변수명 요약 통계량. 네, 요약 통계량. 그리고 확인 눌러보세요. 확인 또 어, 데이터로 갈게요. 데이터 시트에서 할게요. 네. 아까는 요 파일을 열어서 그래. 한글용 시트를 열어서 그래요. 자, 이렇게 나오면 어떠신가요? 그냥 클릭만으로 해당하는 기술 통계를 구하실 수 있겠죠? 네, 해당하는 클릭만으로도 기술 통계를 구하실 수 있겠죠? 네. 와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안 계시네. <laughs> 그러니까 클릭만 해도 얘가 해결이 됩니다. 네, 클릭만으로 해결이 되는데, 자, 여기서 약간 편집하는 기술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편집하는 기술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변수가, 변수명이 얘 아닙니까? 이 변수명이 얘죠? 그 다음에 얘를 한 칸 이렇게 삽입, 이동시킬게요. 한 칸, 한 칸을 이동시킬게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필요합니다만은 얘도 필요합니다. 근데 얘에서부터 똑같은 내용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를 일괄적으로 얘 지울 거예요. 얘를 뭐라고요? 얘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해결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합니다. 자, 우선 한 칸을 삽입할게요. 뭐라고 해서? 한 칸을 삽입하겠습니다. 삽입하는 방법은 뭘까요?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뭐라고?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키보드로 옮기세요. 키보드로. 마우스 하지 마시고. 예, 키보드로 위로 올려버리면 오른쪽으로 이동이라고 나와요. 그쵸? 네, 오른쪽 엔터를 치면 얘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얘를 구분이라고 넣을게요. 그래서 뭐라고요? 구분이라고 넣을게요. 자, 여기까지는 다 이해되실 것 같고요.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있는 내용들, 요거, 요거 변수, 요 설명들을 내가 일괄적으로 제가 다 버려버릴 거예요. 얘를 한꺼번에 지울 건데 보통은 이렇게 선택하지 않으시겠어요? 컨트롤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겠죠? 그쵸? 하다가 잘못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다시 클릭해야 됩니다. 그러지 마시고 제가 해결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다 핵심을 말씀드립니다. 여기서는 빈칸을 먼저 선택을 합니다. 뭐라고요? 빈칸을 선택해서 column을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빈칸을 선택해서 뭐라고요? column을 날려버릴 거예요. 그러면 해당 부분을 손쉽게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로우를 먼저 선택합니다. 로우를 먼저 선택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동이 에프 오였어요. 그쵸? 이동 옵션 에프 오. 그 다음에 옵션을 누르십시오. 뭐라고요? 옵션. 그 다음에 여기서 빈 셀을 선택하십시오. 여기서 뭐라고요? 빈 셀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지우는 건 컨트롤 마이너스. 뭐라고? 컨트롤 마이너스에서 행이 아니라 열을 전체로 뭐라고요? 열 전체를 선택하세요. column이니까 열 전체를 하십시오. 그러면 해당하는 column이 다 싹 날아갑니다. 후후! 후후! <laughs> 어떠신가요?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빈칸을 선택한 거 하고 지우는 거는 행을 날릴 수도 있고 열을 날릴 수도 있습니다. 얘가 불규칙 다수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뭐라 여기 찍히고 여기 찍히고 여기 찍혀도 상관없어요. 해당하는 속하는 column 자체를 날리거나 로우를 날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해당하는 부분이요. 이렇게 이 중간중간 이런 경우 많으실 거예요. 중간중간에 빈칸 있는 거 모두 그냥 다 날리고 싶다. 응답자를 뭐라고요? 중간에 빈칸 있는 거 그냥 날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 선택해서 빈칸에서 뭐라고 그냥 로우를 열을 날려버려. 그러니까 행이죠, 행을. 행을 다 날려버리면 해당 부분을 깨끗하게 보실 수 있겠죠. 괜찮으신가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정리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함수 쓰는 거 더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함수를 쓰면 계속적으로 얘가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얘가 계속 업데이트되고 문자가 섞이더라도 계산이 다 되니까 그렇게 함수를 사용하시는 것들을 권장합니다. 배우신, 배우시 하고자 하는 것이 아까 그 함수, 아까 전에 평균 구하고 빈도 구하고 그 정도? 우선적으로 목표는 우선적으로 그 정도로 잡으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본격적으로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벗. 자, 브이룩업은 시간 관계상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상황 봐서 우선은 피벗 테이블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할 건데, 아까 전에 간단하게 질문 사항이 나오셔서 그 부분을 좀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어떤 경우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경우, 이런 경우가 있다가 가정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인데, 평균을 놓고 얘를 쭉 이렇게 아래쪽으로 채우고 싶어요. 뭐라고요? 요거를 이렇게 놓고 표준어처럼 이렇게 내리고, 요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다시 한번요. 원래는 어떻게 되냐? 얘를 놓고 붙인 다음에 원래는 행렬을 돌려야 돼요. 그쵸? 그쵸? 얘를 행렬을 돌린 다음에 얘를 다 채워야 돼요. 이렇게 채우고 얘를 날려야 되죠. 원래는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작업을 다 하셔야 돼. 그럼 얘가 상당히 어려워요. 작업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얘를 해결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파워 쿼리라는데 여러분들 버전에서는 지금 이천십육 버전에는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천십 버전 같은 거 이상이시면 파워 쿼리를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천십은 아마 서비스 팩을 한번 설치하셔야 될 거예요. 서비스 팩을 하시면 파워 쿼리를 설치하셔서 무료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상에서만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서 컨트롤 A, 컨트롤 T 테이블로 만드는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기만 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버전에서 지금 파워 쿼리가 없어요. 자, 갑니다. 데이터에 파워 쿼리로 얘를 들어가 볼게요. 자, 데이터 범위에서 이천십육부터는 얘가 자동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삼에는 그래도 탑재를 해야 돼요, 별도로. 자, 이러한 상태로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제가 컴퓨터를 한번 밀긴 밀어야 되는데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되는 것들을 이제 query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뭐다 우리는 query라고 합니다. Query. 자, 엑셀하고 비슷하긴 합니다. 엑셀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제 대용량을 처리할 때도 매우 매우 처리가 손쉬운 것을 파워 쿼리라는데 액세스보다는 쉽고 엑셀보다는 대용량을 처리하고 좀 더 손쉽게 정리하고 때 많이 쓰실 수 있는 것이 파워 쿼리입니다. 정말 괜찮아요. 제가 써보니까 정말로 괜찮습니다. 파워 쿼리가. 그리고 제가 돌려보니까 육백만 개도 돌아가요.
엑셀.
그러니까 얘를 여기서 돌리는 거죠. 파워 쿼리에서 돌리는 거예요. 파워 쿼리에서. 근데 데이터와 데이터를 계속 아래쪽으로 붙여서 돌릴 수가 있어요. 대신에, 대신에 그 결과치를 육백만 개를 엑셀에다 밀려낼 수는 없어요. 얘를 압축, 피벗 테이블 돌려서 압축을 하는 거죠. 남성 몇 명, 여성 몇 명, 그 압축을 한 거를 밀어내, 다시 엑셀에 반영이 가능해요. 하지만 육백만 개 자체를, 그 원본 자체를 엑셀에다 밀어넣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얘는 파워 쿼리는 뭐냐면 그 데이터를 계속적으로 아래쪽으로 추가가 가능해요. 그래서 백만 개, 백만 개 아래쪽으로 해서 육백만 개를 한꺼번에 돌릴 수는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엑셀 자체에서는 백만 개를 못 불러들여요. 엑셀에서는 백만 개를 못 불러들이는데 파워 쿼리는 백만 개, 백만 개, 백만 개를 아래쪽으로 계속 머지를 시킬 수 있어요. 어, 아래쪽으로 머지를 시켜서 얘를 한꺼번에 돌릴 수가 있어요. 대신에 얘를 피벗 테이블처럼 압축을 시키는 거죠. 뭐 십, 십 대가 평균, 이십 대 평균 이렇게 계산을 하면 압축을 하면 백만 개가 안 돼요. 그거는 엑셀에다 밀어넣을 수가 있어요. 결과창은 엑셀로 밀어넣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을 우선은 파워 쿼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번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얘 빼고 나머지 거를 회전을 돌릴 거예요. 다시 뭐라고요? 얘 빼고 나머지를 회전을 돌리는 거예요. 그쵸? 회전 한번 돌려볼게요. 아까 전 선생님 원하시는 거 이거, 이거예요. 거기다 놓고 여기서 다른 열 피벗 해제. 다시 뭐라고요? 다른 열 피벗을 해제하면 얘가 회전을 돌리면서 이렇게 만들어요. 평균 놓고 이렇게 돌리고 쫙 채워요. 에, 이거는 진짜 눈물 흘릴 뻔했습니다. 저는 이거 보고. 해당 부분은 한 열로 된 거를 다시 한번 column으로 쫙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해되세요? 이해 안 되시죠? 다시 한번요. 사경환의 데이터가 쭉 있어요. 다시 말하면 사경환 데이터가 쭉 있는데 어, 요걸 보시게 되면 마우스 우클릭해서 다른 열 피벗 해제를 해버리면 사경환을 아래쪽으로 사경환을 아래쪽으로 쭉 채우고 데이터를 아래쪽으로 쭉 내리는 거예요. 그 해당하는 가치값들의 변수들이 나오는 거니까.
그 다른 열 피벗 해제를 묶어서 해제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만약에 하고 싶으시면 네네네 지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놔두고 다시요. 요거 요거 놔두고 나머지를 돌릴 수도 있어요. 어, 요거 돌려놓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이 있어도 이렇게 놓고 이만큼은 놓고도 돌릴 수가 있어요. 요만큼 놓고 한번 돌려볼까요? 네, 돌리시면 다른 열 피벗 해제. 그러면 얘를 그대로 놓고 요는 그대로 쭉 내려가는 거죠. 요거 쭉 놓고 요거 다시 이렇게 내립니다. 이거는 실제로 디비 형태로 다시 바꾸는 것을 말하죠. 디비 형태로 만들어 놓고 분석하고 싶을 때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거는 무료 탑재를 하시면
저, 저거를 저 저것도 컨트롤 A 하면 다 선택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거 선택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겠죠. 네, 컨트롤 A를.
저 값을 엑셀로 다시 끌고 그거는 돼요.
얘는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몇 바퀴가, 몇, 몇 개가, 얘는 그냥 닫기 로드하면 돼요. 닫기 로드를 하면 해당하는 시트가 닫기 로드를 하면 얘가 반영을 해요.
반영을 해요. 잠깐 보여, 잠깐만 드려볼게요. 얘가 아래쪽으로 백만 개가 안 되니까. 어, 백만 개가 안 되니까 얘를 불러 들어가 이렇게 바로 들어가죠. 또 여기에 또 좋은 점이 있어요. 좋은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형태에서 데이터가 수정이 된다고 볼게요. 예를 들어 데이터가 수정된다고 보면 다시 얘를 그냥 리프레시만 돌리면 얘가 바뀌어요. 그냥 데이터가 추가되거나 그래도 얘가 바뀌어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평균이 아니라 제 이름을 칠게. 뭐라고요? 제 이름을 치고 바뀌었죠. 그쵸? 얘를 리프레시를 다시 한번 마우스 우클릭하면 새로 고침이 돼요. 그러면 그 작업을 다시 한번 돌려요. 제가. 지가 알아서. 그러니까 형태가 또 있고 계속 데이터가 추가되더라도 리프레시만 돌리면 이 구조를 계속적으로 바꿔줘요. 한 번만 제대로 짜놓으면. 네, 바뀌어요. 바로 바뀌어요. 어. 이건 진짜 눈물 흘릴 뻔했어. 저는 이거 보고. 와, 이게 개? 이게 가능해? 뭐 하면서도 정말 데이터를 백, 몇백만 개도 이렇게 압축시키고 막 그런 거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피벗 테이블을 돌릴 수도 있어요. 그 결과치를 다른 query를 놓고도 여러분이 그 결과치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네. 파워 쿼리는 별도로 강의가 또 별도로 있으니까 그건 다 어, 관심 있으시면 수강하시면, 네. 그때는 엑셀 그 기초 과정이 이거 완전 실, 완전 기초고 그 이틀 강의에서는 파워 쿼리 조금 설명드릴 겁니다. 한 1시간 정도? 한두 시간 정도 설명드릴 거예요. 그러면 파워 쿼리가 정말로 괜찮다. 제가 써본 것은 정말로 괜찮습니다. 네. 정말로 괜찮습니다. 이거 파워 쿼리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정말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혹시 그 예를 들 때 아까 어떤 거 보니까 그 대학 입학 이런 자료 파일 있어서 그걸로 보내주시면.
파워 쿼리요? 근데 파워 쿼리 그거는 뭐 돌릴 게 별로 없어요. 우선 요거 먼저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빈칸을 아래쪽으로 채워야 되잖아요. 그쵸? 빈칸을 아래쪽으로 채우려면 너무 열심히 또 삽질을 해야 되는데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그래서 query, Power Query로 한번 돌리는 방법 한번 보여드립니다. 데이터의 삽입 어, query로 들어갈게요. 아, 조금 바로 해드릴게요. 그 요거 요거만 하고 네, 데이터 입학 데이터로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인데 널이 나오면 얘가 빈칸이에요. 다시 널이 나오면 빈칸인데 얘는 실제로 빈칸이 아니에요. 얘는 얘는 blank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땡땡으로 찍을 때가 이런 경우예요. 땡땡으로 변환시키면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얘는 빈칸이 아니에요. 빈칸이 아닙니다. 이럴 경우는 제가 바로 얘를 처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리죠. 찾아 바꾸기, 값 바꾸기에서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없는 거를 엔유엘엘로 바꿉니다. 얘를 엔유엘엘 바꾸면 얘가 엔유엘엘로 바뀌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빈칸은 아래쪽으로 채우고 싶다. 다시 말하고 빈칸은 아래쪽으로 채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변, 어, 채우기 아래로 눌러버리면 지가 채워요. 그냥. 그리고 업로드를 해버려요. 닫기 로드를 해버리면 새로운 워크시트에 얘가 채워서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얘가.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지금 컴퓨터 상태가 좀 나왔는데 바로 반영을 하게 됩니다. 네. 갑이요, 갑, 이거는 진짜. 네. 내가 원하는 형태로 다시 해서 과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여러분들. 폴더 안에 엑셀들이 쭉 있어. 폴더 안에 엑셀 파일들이 쭉 있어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얘 하나로 뭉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얘는 폴더를 선택해서 딱 업로드하면 거기다 그냥 아래로 합칩니다. 그냥 파워쿼리가. 해당 부분. 엑셀이 잘 안 되고 씨에스브이는 확실하게 잘 되는데 엑셀이 잘 안 될 때가 좀 종종 있어요. 엑셀 형태는 잘 안 됐다는데 씨에스브이가 확장자가 씨에스브이예요.
씨에스브이가
씨에스브이. 엑셀하고 거의 똑같은데 해당하는 부분을 저장할 때 컴마로 구분한다고 해서 씨에스브이예요. 아, 얘 저장 자체를 컴마로 저장한다 그래서 얘를 저장할 때 다른 이름을 저장하는 거 다시 볼게요. 여기서 잠깐만요. 여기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확장자를 여기 나올려나? 여기 씨에스브이가 안 나온다. 여기 보시면 해, 해당하는 것이 씨에스브이라고 여기 나와요. 어디 갔냐 씨에스브이가. 여기 있네요. 여기. 요걸로 하는데 얘가 씨에스브이로 하면 그러니까 워크시트의 한 column, 아, 하나의 워크시트밖에 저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워크시트가 저장은 안 됩니다. 근데 씨에스브이라니까 대용량일 때는 씨에스브이로 저장을 해요. 빅데이터는 그런 씨에스브이를 많이 하고 구분자가 컴마갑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폴더 놓고 딱 하면 얘를 아래쪽으로 그냥 합칩니다. 변수명도 날아가고 밑으로 그냥 쫙 합쳐요. 네. 그때 또 그 폴더에다가 파일을 또 넣어. 그리고 업로드하면 또 합칩니다. 지가로. 네. Replace만 하면 그 폴더를 지정해서 합쳐요. 네. 계속 합칩니다. 화이팅! 음, 이런 기능들이 다 가능합니다. 자, 아까 전에 하셨던 거 요거 한번 더 하고 갑니다. 에이치알티 분석 영역 빼시고 하는 김에 아까 전에 하셨던 거 골로 하고 가죠. 에이치알티 마시고 입학 데이터 있으시잖아요. 입학 데이터 있으시죠?
네.
자, 피벗에서 입학 데이터 뭐라고? 피벗에서 입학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실제 입학 데이터는 아니에요. 네, 실제 입학 데이터는 아니고 제가 이런 것들 한번 보실 건데 우선 파워 쿼리 한번 보여드리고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네. 자, 화면상 한번 열리고 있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자, 모집 단위 수험번호, 그다음 변환 수험번호, 그 다음 내신 점수, 체험 점수, 최종 점수, 그 다음에 광역시 이런 걸로 이제 구분이 되고 있는데요. 자, 우선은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 사람을 놓고 아래쪽으로 내리고 싶은 거죠. 다시 한번 이 사람을 놓고 뭐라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리고 싶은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근데 이만큼은 그대로 가져가야 돼요. 이만큼은. 이만큼은 그대로 가져올 거예요. 요것도 가져오고 요것도 가져오고 점수만 돌릴 거예요. 뭐라고요? 점수만 돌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우선 한번, 화면, 화면상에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버전은 안 되시기 때문에 컨트롤 A, 컨트롤 T 놓고 머리글 포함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보-, 데이터에서 파워 쿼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쿼리를 보여드리고 갑니다. 자, 여기서 이 점수만, 이건 점수 뭐냐, 얘는? 점수 내신? 이건 뭐지? 자, 요거만, 요것도 이동시켜야겠다. 이것도 이동을 시키고, 네. 요것도 이동을 시킬게요. 네, 이렇게 놓, 이렇게 놓고, 얘를 한 사람마다 아래쪽으로 쭉 내려볼게요.